사무엘상 24장 1절로 7절입니다. 함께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아멘. 혹시 성지순례를 다녀오신 분이 계십니까? 성지순례 장소 중에 많이들 가시는 장소 중 시내산을 다녀오신 분이 계십니까? 네, 없으셔서 다행입니다. 그러면 제가 자유롭게 이야기를 해도 되겠죠. 그 시내산에 갔다 오신 분들의 말을 들으면 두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사람은 돈을 지불하고 낙타를 타고 올라가시는 분과, 그리고 그냥 돈을 지불하지 않고 걸어서 올라가시는 분, 이렇게 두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이 시간 그 두 사람을 이야기하려고 했던 것은 아니고요. 그 걸어서 올라가시는 분 중에서 또 두 사람이 나뉜다고 합니다. 어떠한 사람이냐 하면, 낙타가 그 등산로를 이제 왔다 갔다 하는 덕분에 등산로에는 낙타 똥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산을 올라갈 때 이제 낙타 똥을 피하기 위해서 이제 땅을 보고 가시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그런데 그 시내산은 특별히 인위적인 이제 불빛이 없기 때문에 너무나도 깜깜하고 어둡습니다. 그러면 그 낙타 똥을 피하기 위해서 얼마나 세심하게 땅만 보고 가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땅만 보고 가시는 분이 있고, 또 다른 한 사람은 어떤 분이 있냐면요, 그곳에 인위적인 불빛이 없기 때문에 어두운 곳에서 잘 보이는 것이 하나 있죠. 그 도시보다 시골에 더욱더 잘 보이는 것이죠. 무엇인가요?
그렇죠, 별입니다. 어두운 곳에서 별이 잘 보여요. 시내산에서 그 어두운 곳에 그 별을 보며 정말 하늘에 수놓은 그 별을 바라볼 때 그 황홀함과 그 광대함 때문에 오히려 사람이 겸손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하늘을 바라보면서 걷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땅바닥에 있는 그 낙타똥이 무엇이 중요합니까? 하늘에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아름다움을 보면서 걷는 하나님의 그 하늘을 바라보면서 걷는 사람, 이렇게 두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은 땅을 보고 걷는다고 해서 잘못된 것은 아니고요. 하늘을 본다고 해서 또 잘된 것도 아니고 각자의 이제 취향대로 제가 청결함을 원하면 땅을 보고 걷는 것이고, 제가 자연을 더 원하면 하늘을 보고 걷는 것이겠죠. 하지만 등산할 때는 그렇게 각자의 자기 취향대로 걸으면 되지만, 지금 이 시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어디에 시선을 두어야 하는가, 거기에 대해서 물음을 던지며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16장에서 31장에서 본격적으로 사울과 다윗의 대립구도로 인해서 사건이 벌어집니다. 버림받은 사울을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16장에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17장에 골리앗과 다윗과의 전투 안에서 다윗은 여호와 이름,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통해서 승리한 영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18장에 보면요, 18장 7절에 보면 여인들의 노래, 사울이 죽인 것은 천천, 다윗이 죽인 것은 만만, 이 노래를 들었던 사울이 불쾌해집니다. 그의 마음에 불쾌하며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은 만만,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얻는 것이 나라 말고는 무엇이냐라고 말합니다. 그 이후에 사울은 다윗을 주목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기름을 붓고 기름 부음을 받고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가서 큰 승리를 하게 된 다윗이 승승장구하며 그의 삶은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삶을 살아가야 하지만 그렇지 못했어요. 사울에게 미움을 받으면서 도망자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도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 엔게디 광야에 숨어 있을 때입니다. 23장에 사울이 그의 사람들을 데리고 다윗을 쫓아 잡으려고 했을 때 블레셋이 쳐들어와요. 그래서 그것을 막기 위해서 다윗을 쫓는 것을 잠시 멈추고 블레셋을 치러 갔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사울이 승리했던 것 같습니다. 길에 다윗이 엔디게 광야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3,000명을 택해서 다윗을 잡으러 갑니다. 그런데 길가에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어서 사울이 뒤가 급해서 잠시 볼일을 갔습니다. 때마침 그 굴 안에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다윗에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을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입니다. 즉 다윗이 쫓던 사울을 죽이자는 것이죠. 당신의 원수를 죽이자는 것입니다. 문제의 근원인 이 문제, 사울을 죽임으로 문제를 해결하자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사울의 목숨을 거두지 않았습니다. 그의 옷자락만 베어옵니다. 오히려 그 옷자락을 벤 것으로 인해서 그는 마음이 찔려 합니다. 그에게 행했던 겉옷자락을 뱀 그것 때문에 오히려 마음이 찔렸어요. 이렇게 좋은 기회에 다윗은 왜 이렇게 어리석은 결정을 했습니까? 6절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내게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자기 사람들에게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오늘 본문뿐만 아닙니다. 26장, 사무엘상 26장에서도 사울을 향해 두 번도 아니고 단번에 땅에 꽂게 하겠다는 아비새의 말을 들었지만 다윗은 그때도 말립니다. 26장 9절에 보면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말했습니다. 그리고 11절 오늘 본문과 비슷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또 사울을 살려주었습니다. 24장과 26장에서 충분히 다윗은 사울의 목숨을 취하여 자신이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셨던 말씀을 인용하여서 이때가 그때입니다.
놓치기에는 너무 아까운 기회였죠. 분명히 하나님의 섭리로 인하여 다윗에게 찾아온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 한마디만 남길 뿐이죠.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라고 대답할 뿐입니다. 다윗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사울인가요? 하나님입니까? 다윗은 지금 자신의 눈에 사울이 보이지 않습니다. 애초 처음부터 골리앗도 사울도 다른 그 어떤 것도 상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의 눈에 보였던, 다윗 눈에 보였던 것은 오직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그것만 보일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그렇게 살아가기 원할 뿐입니다. 사무엘상 2장 한나의 기도를 기억하십니까? 한나의 노래를 기억하시나요? 한나가 역시 브닌나와 싸웠나요? 아닙니다. 한나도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했습니다. 한나도 다윗도 여호와 우리 왕이신 하나님께 모든 시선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참된 왕이신 여호와께, 하나님께 모든 시선을 맞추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오고 그분을 붙잡고 그분께 울부짖고 그분께 나와 나의 온 마음과 시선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곳에 누가 초대하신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사무엘이 기름을 뿔에 채워서 이새의 집에 갔습니다. 다윗 그 스스로가 왕이 되기 위해서 자원했습니까? 작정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오고자 하여서 우리가 나올 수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내가 교회에 가야겠다, 내가 오늘부터 하나님을 믿어야지, 내가 주님의 자녀가 되어야겠다 하며 경건 생활을 하고 사회에서도 도덕성 높게 살아가면서 그러한 것을 통해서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며 하나님의 자녀된 그것을 얻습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은 오직 그분의 은혜입니다. 다윗도 가족들마저 외면했던 그저 볼품없는 한 남자 아이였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아이의 중심을 보신 분이 계십니다. 모두가 외면해도 그 중심을 보신 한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외면당하고 버림받고 죄의 노예가 되어 살아갈 수밖에 없을 때, 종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을 때 찾아오셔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을 기억하시나요? 우리를 창세 이전에 예정하시고 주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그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시선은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길가에 떨어진 낙타똥 때문에, 그러한 문제들 때문에 어떻게든 그것을 피해볼까 싶어서 이리저리 피해가면서 땅만 보고 걸어가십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광대한 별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그저 땅만 바라보고 계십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조금 더 자세히 이해하기 위해서 마태복음 5장에서 7장에 나타났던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셔서 하셨던 말씀을 함께 인용하고자 합니다. 산상 말씀이라고도 하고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산상설교의 말씀은 땅에서 벗어나 하늘에 속한 사람들, 세상의 나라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사람들은 다르게 산다는 것이죠. 다른 것을 바라보면서 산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른뺨을 맞았을 때 왼뺨이 돌려지던가요? 쉽지 않습니다. 원수를 용서하라. 오늘 본문의 다윗처럼 하실 수 있으신가요? 절호의 기회인데 이것을 놓아버리고 놓칠 수 있으십니까? 용서가 안 되는 게 원수입니다. 용서가 되어버리면 원수가 아니죠. 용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원수입니다. 불가능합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기에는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제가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고 제가 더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고 또 넘어졌는데 포기하지 않고 저는 이렇게 부르심을 받아 땅에 속하지 않고 하늘에 속했습니다. 그래서 넘어지지 않고 또 일어납니다. 안 될 것 같아도 주님을 의지하고 넘어지면 일어나고 또 넘어지면 일어나고 주님의 말씀대로 하늘에 속한 사람답게 살아보겠습니다. 몸부림치는 그러한 삶을 산상설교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은 왜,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녀는 우리는 왜 이렇게 살아가야 합니까? 힘들지 않나요? 힘으로 다가올 때 더 큰 힘으로 눌러버리면 됩니다. 오늘 다윗도 그냥 사울을 처리하고 본인이 왕이 되면 되잖아요. 그런데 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은혜와 영광과 덕과 희생과 의로움으로 살아가야 합니까? 그렇게 살아가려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가요? 여러분, 도대체 무엇입니까?
봤거든요. 무엇을 보았을까요? 다윗도 보았습니다. 무엇을 보았습니까? 이게 진짜라는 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가짜에 눈이 가지 않는 거예요. 마태복음 13장 44절에 하늘나라, 천국 비유, 하늘이 어떤 곳인지, 하늘에 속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표현하는 말씀입니다. 밭을 샀는데 밭에 무엇이 있었죠? 보화가 있었어요. 밭을 보았는데 밭을 본 것이 아니고 그 안에 있는 보화를 본 것입니다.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보화를 발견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냥 간 것이 아니에요. 엄청난 보화를 보았는데 여러분들 그냥 가시겠어요? 아니죠. 그것을 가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집에 돌아와서 나한테 있는 모든 것을 다 끌고 모아가지고 뭘 했어요? 밭을 샀습니다. 보화는 살 수 없으니까 밭을 샀던 거예요. 재산을 다 팔아서 밭을 샀습니다. 솔직히 밭을 산 것이 아니라 무엇을 산 것입니까? 그 안에 있던 보화를 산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본 사람들의 확신입니다. 진짜를 본 것이에요. 이렇게 사는 게 진짜, 이렇게 사는 것이 영원한 삶, 그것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두 발을 딛고 살아가고 있지만 이 땅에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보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그런 것입니다. 다윗은 이것을 보았던 것이죠. 우리가 교회를 다니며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주님께서 눈을 열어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발견합니다. 무엇을 발견하였냐면 하늘을 발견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발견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새로운 삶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이 생을 마치고 갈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알게 됩니다. 부르심을 받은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삶은 이 세상 그 어떤 가치보다도 존귀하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 땅에 잠시 살다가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된 나는 영원한 하늘에서 축복을 누리며 살기 때문에 여기가 끝인 것처럼 살아가는 세상 사람과 같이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나는 다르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나는 주님을 위해 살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 살고 주님을 증거하면서 살고 주님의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이것입니다. 이것이 확신입니다. 확신, 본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본 것입니다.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무엇이 진짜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내가 어디에 속한 사람인지, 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이 땅의 인생이 무엇인지 알게 된 것입니다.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은 사울이 자신에게 있어서 염려였습니다. 근심이었고 걱정이었겠죠. 얼마나 큰 문제거리였습니까? 걸림돌이었습니까? 이 사울에게 붙잡혀 살지 않겠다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오늘 그를 죽이지 않으면 계속해서 다윗은 무엇이 되어야 되나요? 도망자가 되어야 합니다. 다윗은 또 도망자가 되어 언제 어디에서 목숨을 이어받을 걱정을 해야 합니다. 염려가 끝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오늘 누구를 위해 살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분을 위해 살겠다. 나는 예수님을 위해 사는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며 그 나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그 은혜를 마음에 붙잡고 살 때 사울은 더 이상 우리에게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문제가 아닙니다. 걱정이 아닙니다. 눈앞에 당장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눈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눈에 안 보여도 믿는 것입니다. 주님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나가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죠. 눈에는 잘 모르겠어요. 진짜 이게 잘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선택한 것이 평생 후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후회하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도 나는 어디에 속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디에 속한 사람입니까? 하늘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또 한 걸음, 내일 또 한 걸음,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하늘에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으로서 묵묵히 걸어가는 것입니다. 믿는다는 거죠. 주님이 일하고 계시며 주님이 공급하고 계시며 주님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실 것을 믿음으로 기억하고, 주님 오늘 또 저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늘에 속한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보여야 합니다. 이것이 진짜구나. 누가 뭐라 해도 본인이 보아야 합니다. 본인이 직접 봐야 해요. 은혜가 필요합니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나에게 새로운 삶의 방법과 새로운 나라의 삶을 주신 예수님의 그 은혜가 우리 속에 살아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 흘러나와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은혜를 주셔서 그것이 보여야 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얼마나 존귀한 것인지 보아야 합니다. 보았을 때 믿음으로 일어나 걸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다윗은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원수를 눈앞에 두고 그를 살려주는 것, 이것이 자신감이 아닌가요? 하지만 이것이 누구에 대한 자신감입니까? 다윗 자신에 대한 자신감입니까? 아닙니다. 주님이 함께 계심에 대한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두 발을 땅에 두고 살아가고 있지만 자신은 어디에 속했고 시선을 어디에 두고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속하고 주님께서 마지막 때까지 나와 함께 해주실 것이라는 것을 다윗은 그의 사람들이 옆에서 아무도 믿어주지 않더라도 다윗 자신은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때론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 툴툴 털어버리고 다시 걸어가는 것입니다. 원수도 살려보내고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자신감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나의 발목을 잡는 사울이 있으십니까? 마태복음 6장 26절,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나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하늘을 보고 주님을 보고 살아가는데 땅 보고 있다가 건강의 사울에게, 물질의 사울에게, 관계의 사울에게 막혀 주저앉아 있으시지는 않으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 본문에 나타난 다윗처럼 그 모든 것을 우리의 참된 왕이 되시는 하나님께 맡겨버리세요. 그분은 우리의 왕이시고 아버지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또 우리 앞에 오셔서 두 팔을 벌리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지키며 내가 너를 돕기를 원하며 내가 하늘의 능력으로 너를 지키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에 사울이 없어야만 주님을 따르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을 따르겠다는 생각을 하며 나의 숨통을 막고 있던 그 사울이 무의미해지는 것입니다. 사울에게 벗어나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눈을 낙타 똥을 피하기 위해 땅만 보시지 마시고 어디에 계시는 분요?
하늘에 계시는 분, 아무것도 아니고 보잘것없는 나를 그분의 나라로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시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겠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주님만을 섬긴다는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겠습니다. 주님을 위한 삶을 살겠습니다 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사울이 많으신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럴수록 우리는 땅이 아닌 하늘을 바라볼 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귀한 시간을 허락하셔서 이곳에 모여 예배드리게 하시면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부족함 주님의 보혈로 덮으시고 우리가 살아갈 때 이 땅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어디에 속한 자인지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